여기는 핑크 타겟 유인 성공. 오케이, 지금이야.
오케이, 그린 들어간다.
오케이, 타겟 다음 장소로 이동 중.
큰일 났다. 타겟이 복귀한다. 타겟이 복귀한다.
야, 골드 네가 시간 좀 끌어봐.
아, 또 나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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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이야. 보안관 선생님, 혹시 만창고 있으세요? 여기 까진 것 같은... 비상, 비상! 타겟이 사라졌다! 타겟이 사라졌다!
뭐라고? 타깃이 사라졌다고? 무슨 소리야? 빨리 찾아.
거기 있어? 저쪽으로 가봐.
그린, 마무리하고 빠져나와. 시간이 없어.
잠깐만.
아, 재영아, 이러다 들키겠어.
됐다고.
어? 되네? 아, 아 이제 좀 살겠다.
우리는 나눔 특공대!
아, 심장 떨려서 혼났네.
그러니까 재영아, 너 왜 그렇게 늦게 나왔어?
야, 에어컨 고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야.
참 답답하네. 에어컨 하나 그냥 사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힘들게 해야 해?
무슨 소리야! 우리가 힘을 합쳐서 도와드려야 의미가 있지. 안 그래? 어, 재영아? 어, 재영아! 재영아, 왜 그래? 무섭게.
나 저 아저씨 뉴스에서 본 것 같아. 유괴범이야.
무슨 소리야. 잘못 본 거겠지.
아니, 진짜라니까?
무서워. 어떡해?
어떡하긴. 경찰에게 넘겨야지.
저 아저씨 어디 갔대?
안 되겠다, 윤서야. 너가 경찰 아저씨 불러. 진짜로 다 불러.
오, 어쩌려고.
진짜 불러.
이놈의 새끼가 저게, 씨. 너 거기 안 서?
재영이 어떡하지?
어떻게 하기는. 그럼 빨리 경찰 아저씨 불러야지. 그래, 빨리 가자. 경찰 아저씨 도와주세요. 지금 제 친구가 막 유괴범한테 쫓기고 있어요. 그 아저씨 너무 무서워요. 아, 진짜예요. 빨리. 이쪽에 있어.
박, 박 경사님? 박 경사님이 왜 계세요? 진짜 이거 열쇠가 아니, 저, 저, 죄송합니다.
니들 일로 안 와, 씨!
야, 놈들아! 니들은 어른을 그렇게 놀리면 되겠어? 니들 그러다가 진짜 나쁜 아저씨들이 니네 쫓아갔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?
우리 장난 아니었는데요? 우리 특공대가 아저씨가 나쁜 사람인 줄 알고 경찰로 끌고 가서 깜방에 넣으려고 한 건데요?
뭐, 뭐 특공대? 뭔 특공대인데 니네가?
우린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정의를 수호하는 나눔 특공대인데요.
뭐? 뭐? 나눔 특공대? 얘들아, 야, 이런 위험한 일들은 우리 같은 경찰 아저씨들이나 어? 어른들한테 맡기고 니들이 할 수 있는 나눔을 생각해야지.
우리가 할 수 있는 나눔이요?
그래, 니네가 할 수 있는 작은 나눔, 그것만으로도 니들 큰일 하는 거야.
저희가 할 수 있는 작은 나눔이 뭘 말씀하시는지 이해가 잘 안 가요.
그건 숙제다, 이놈들아. 주변에 관심을 갖고 가만히 둘러봐. 그럼 니들이 할 수 있는 나눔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. 알았지?
어떤 게 작은 나눔이란 거지?
우리가 나눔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한 건 아닐까?
잘해.
그런가? 어, 어떡해. 나 작은 나눔이 뭔지 알 것 같아.
고마워.
나 못생긴 게. 맞아. 야, 따라와. 너 뭔데?
야, 야, 야!
내려.
이놈들!
박경사님!
아이고, 이거 나눔 특공대원들 아니신가? 어? <laughs> 그래. 아저씨가 낸 숙제는 풀었고.
네!
네!
그리고 친구들!
친구들 괴롭히는 쳤어요.
친구들 괴롭혀요.
그랬어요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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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나눔이라는 게 있잖아. 생각처럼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.
네, 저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곳에서 저희가 돌 게 엄청 많더라고요.
아, 이놈들 이거 기특해서 어쩌지 이거. <laughs> 야, 니네 나중에 지구대 놀러 오면 아저씨가 맛있는 거 많이 많이 사줄게. 어?
네.
와!